안녕하십니까. 현대사회에 접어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내적인 문제, 내면의 문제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로 인하여 우울증이 걸리고 또 해방되지 못해서 극단의 선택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세상을 바라보면 많은 사람들이 웃고 즐기며 행복하게 사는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또 내적인 문제로 인하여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하여 한번 우리가 알아봤으면 합니다. 내면의 문제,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그러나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해답을 찾고 기독교적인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해방되고 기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. 내적인 문제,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. 과거에 어릴 때의 상처, 그 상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생각, 상처인데요. 이게 무의식 속에 있어서 때로는 이게 떠올라서 폭력적이 될 수 있고 또 눌려서 그 생각에 따라서 우울해질 수도 있고 또 자기의 능력을 다 발휘를 하지 못하며 힘들어할 수 있으며 또한 이 마음의 생각과 상처로 인하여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울증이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극단 선택을 하기도 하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목표가 없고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게 귀찮고 힘들고 방향을 잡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있어서 저는 예수님을 초청을 해서 예수님께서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내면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. 특히 이 생각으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, 생각은 우리가 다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생각이 많이 떠오르면 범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머릿속에 많은 생각들이 떠오를 수 있는데, 제가 내면 치유를 해보니까 이 영의 문제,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에 어둠의 영이 내 육체를 자기 집 삼아서 들어갔다 나왔다 함으로써 또 일곱 놈을 데려와서 괴롭히는 그런 게 나와 있는데, 그로 인하여 생각이 힘들고 어렵고 또 과거에 아버지라든가 어머니 그 환경을 통하여 말을 통하여 상처를 입고 그 상처가 나를 짓눌러서 어려움을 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초청해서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에 마음의 상처, 생각을 치료하는 그런 내면적인 치유 해보니까 참 효과가 좋고 너무나 좋습니다. 그리고 우울증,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세상에 많은 영들이 있죠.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고 그로 인하여 은사들이 생겨나게 되는데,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사로 말미암아 특히 병 고치는 은사들과 또 영들을 분별하는 그런 은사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울증 같은 경우에도 어둠의 영이 붙으니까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 우울증 영을 쫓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 내면이 평안해지고 기뻐지며 또 우리 마음속이 비어있으면 안 됩니다. 사람이 살아가는 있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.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모든 나오는 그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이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기록된 것처럼 이 말씀은 살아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기름을 받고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권세를 회복하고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